오늘 제 제목은 접촉과 접속, 그래서 서학서 중에서도 칠극을 가지고 어, 한번 어, 말씀을 어, 드려보겠습니다. 칠극이 우리 조선에 들어와서 어떤 어, 접속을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제 오늘 발표입니다. 우선 어, 발표는 칠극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그다음에 조선조 지식인들이 칠극을 어떻게 수용하고 받아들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책은 지금부터 사백여 년 전에 북경에서 모두 한문으로 총 칠 권의 책으로 어, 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이제 십사 년 뒤에 이지조가 엮은 천학초암, 그러니까 천주학을 읽을 때 처음 읽어야 되는 어, 케이스죠. 이, 여기에 이제 수록이 됨으로써 마테오 리치의 천주실의와 함께 나란히 서학서를 대표하는 양종의 서적으로 어, 우뚝한 위치를 갖게 됐죠. 이 책을 지은 판토하는 어, 스페인 국적의 예수의 어, 선교사였습니다. 그는 대단히 많은 방대한 그 책을 남겼는데, 서학서를 남겼는데, 지금 뭐 중국에서 한 이 정도 두께로 방저가의 저작집이 이렇게 한역으로 간역, 어, 한문으로 된 게 나와 있을 어, 정도입니다. 그가 이 책을 지은 이유는 이 서학에 대한 이해도를 중국 선비들한테 좀, 좀 높여야 되겠다라는 것과, 이렇게 해서 이제 종교성을 전면에 드러내지 않으면서 천주교 신앙을 어떻게 그들에게 내재화할 것인가, 말하자면 그들이 이것을 받아들이는데 어떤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어, 어, 본 것이죠. 그래서 그를, 이것을 위해서 그는 이솝 우화, 성경, 그 다음에 이제 수많은 그리스 철학자들, 뭐 알렉산더, 세네카, 디오게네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의 어, 또 중세의 그 세네카 같은 현인들의 이야기, 그 다음에 아우구스티노나 그레고리오나 베르나르도 같은 교부들의 이야기를 수많은 어록들을 전부 이렇게 한문으로 번역해서 소개하면서 이 책의 어떤 가독성을 확 높여줬죠. 그래서 이 책이 워낙 재미가 있고 구성이 설득력이 있어서 삼백오십 년 넘게 이제 꾸준히 간행이 되면서 어, 새로운 버전으로 어, 간행이 됩니다. 책의 분량이 논어보다는 일곱 배 분량이고요. 맹자보다는 이 점 칠 배 분량 정도 어, 됩니다. 분량이 굉장히 많은 어, 방대한 서적이죠. 이 책의 구성은 인간이면 누구나 짓는 일곱 가지 죄악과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녀야 될 일곱 가지 덕성을, 그러니까 일곱 가지 덕성으로 일곱 가지 죄악을 극복하자. 이것이 이제 칠극의 주제입니다. 말하자면 일 권의 복원은 이 교만을 복종시키려면 어, 겸손으로 이것을 눌러야 되고, 어, 세 번째 같은 경우 탐욕을 없애려면 이건 관용밖에는 방법이 없다.
음란의 불길은 정결로 식히고 나태는 금연을 통해서만 우리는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어, 하고 있는데 매 권마다 이 주제에 집중해서 충실하게 그 안에서 또 작은 단계를 두어서 극복의 단계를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권의 맨 처음에 보면 교만은 사자의 사나움과 같으니 겸손으로 이것을 복종시켜야 되고, 우리의 분노, 성냄은 불이 막 타오르는 것 같으니까 인내로밖에는 끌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나태는 둔마가 지치는 것과 같아서 부지런함을 통해서 끊임없이 채찍질을 해야 우리가 이제 이것을 극복할 수가 있다. 이런 이제 주장을 크게 이제 펼친 것이죠. 이 책이 이제 한문으로 간행이 되면서 굉장히 어떤 어, 긍정적이고 선풍적인 반응을 어, 불러일으킵니다. 어, 천주실의는 사실은 교리문답 같은 성격의 책이거든요. 서사와 중사가 이제 교리 핵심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토론하는 내용인데, 이거는 그냥 종교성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인간의 윤리 수양서의 개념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일반 유학자들이 읽었을 때 자신들의 그 사단 칠정론의 논리와 만났을 때 그렇게 낯설지 않은 그런 어, 어, 기시감을 가져왔던 것이죠. 서학, 서사들이 이제 중국에 와서 어떻게 하든지 이제 중국의 지식인 그룹들과 이렇게 말하자면 접촉면을 누리면서 접속의 기회를 보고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마테오 리치는 기억술을 가져와서 암기법을 가지고 이제 그네들과 교유의 안면을 넓히고, 또 교우론이라는 책을 써서 아주 굉장한 선풍을 일으키죠. 이 책은 우리나라에도 연암 박지원 그룹에 의해서 전면적으로 받아들여져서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 조선사회 우정론의 어떤 풍성한 담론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천주교 신앙하고 별로 관계없이 말이죠. 그래서 천주교의 수양 및 윤리서이지만 이것이 이제 유교적 지식인들도 거부감 없이 읽을 수 있는 책이었죠. 이것이 이제 굉장한 호의적 반응을 일으켰는데, 이 신학대전에 아까 말씀, 서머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그 내용이 굉장히 어렵고 사변적이고 설명이 굉장히 아, 복잡하거든요. 근데 어, 이 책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수많은 예화와 인용, 그래서 마치 제자 백과서를 읽는, 특히 논어를 읽는 그런 느낌을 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철학자와 지혜자들의 아포리즘이 들어가고 심지어는 이솝우화까지 막 동원해가면서 아주 이야기가 주는 흥미와 화법에 빠져드는 동안에 자기도 모르게 꼭 이야기한다면 그때 성경에도 이렇게 말했어 하고 한마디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신앙의 얼개가 내재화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왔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금방 말씀드렸듯이 어록체 산문이라는 거, 유가적 수양서와 유사하다는 거. 그런데 그 화법이 독특하고 신선하게 느껴진 거죠. 서양 사람들의 화법이. 그리고 논어나 맹자의 경우에는 이게 체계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그때그때 어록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학이편의 주제는 뭐다 이런 것이 없고, 논어에서 공자가 인에 대해서 생각한 이야기를 정리하고 싶으면 논어에 나오는 인자를 다 모아가지고 따로 이제 정리를 해야 하나의 결론이 나오는데, 여기는 권일에서는 교만에 대해서만 이렇게 이제 집중적으로 하고 그 사유가 아주 상당히 연역적인 사유로 단계별 접근 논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중국 지식인들에게 대단한 설득력을 가지고 어필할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한문이 아주 경쾌하면서도 재밌었어요. 몇 가지 예만, 긴 글은 들 수가 없어서, 재를 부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 얼굴을 더럽히고 눈을 어지럽게 만든다. 남을 헐뜯는 사람은 스스로 그 마음을 더럽히고 영혼을 어둡게 만든다. 그렇게 아주 대꾸의 형식으로 된 짤막짤막한 문장들이 아주 상쾌하게 느껴지게 만든 거죠. 색욕은 젊어서는 즐겨도 늙으면 식는다. 분노는 참으면 없어지고 고요하면 물러난다. 그렇지만 이는 교만이라는 죄악은 한번 마음에 들어가, 들어오면 암만 늙어도 시드는 법이 없다. 그래서 이제 이걸 교만을 맨 앞에 이제 내세우는 그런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면 비방을 지어내는 사람은 돼지 같다. 발을 둬야 할 곳에 입을 들이받기 때문이다. 이런 식의 표현들이 아주 상쾌한 느낌을 줬고, 그 전까지 동양 고전에서는 보지 못했던 어떤 그런 레토릭을 구사하고 있는 것이 이제 신선한 느낌을 주게 된 것이죠. 이 책들이 이제 조선으로 들어오는데, 우리나라에서 칠극을 제일 먼저 들여온 사람은 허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균은 이 책이 중국에서 간행된 지 몇 년 만에 이것을 가지고 왔다는데, 이것이 이제 어떻게 소비되고 어, 반향을 일으켰는지에 대한 결과는 어, 문, 글로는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가져온 사실만 남아있죠. 처음으로 우리 이제 지성계에서 칠극에 대해서 코멘트를 남긴 사람은 성호입니다. 성호 이익이 성호 사설에서 칠극이라는 항목을 따로 뒀는데, 이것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바로 우리 유가의 극기의 주장이다. 이 일곱 가지 주장은 참 절목이 많고 챕터가 잘 갈려져 있고 조리가 있다. 비유도 절실하다. 이 중에는 우리 유가에서도 듣도 보도 못한 말이 있어서 이 복례 공부, 극기 복례의 공부에 크게 도움이 된다. 다만 귀신에 관한 이야기는 해괴하고 천당 지옥도 해괴하니까 요것만 빼면 유가의 차원에서 읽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텍스트다. 이게 남인 학단의 아주 최고 권위를 가졌던 성호가 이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게 이제 결국은 조선조의 남인들이 천주학을 받아들이게 되는 하나의 동력이 되는 하나의 언급이 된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성호 어, 이익의 제자였던 홍유한은 그 아버지가 이제 성호하고도 친구였을 정도로 집안, 집안끼리 아주 친했던 사람인데, 이 홍유한은 성호의 권유로 칠극을 읽은 다음에 여기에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자기의 평생을 일생을 칠극을 실천하는 삶으로 살겠다 해가지고 이제 지방으로 내려가고 거기 충청도에서 다시 어, 봉화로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칠극의 삶을 살았습니다. 완전히 이제 수도자의 삶을 살았죠. 그래서 어, 최초의 어떤 서학을 받아들인 인물로 꼽히는 이기양과 권철신 신서파의 그룹이죠. 이분들이 홍유한이 죽었을 때 자기 선배인 홍유한에 대해서 제문을 남겼는데 두 분의, 제, 두 분의 제문을 보면 겉으로는 하나 표시를 안 했지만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만은 이, 이 분의 일생은 칠극의 삶을 실천한 도정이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한, 어, 이게 아주 암호처럼 이렇게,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그런데 이기양도 그렇고 권철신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봉화에 가면 홍유한 그 유적지에 홍유한 동산에 보면 홍유한이 손에 칠극을 딱 들고 있는 그런 동상이 지금도 세워져 있습니다. 가장 칠극을 많이 즐겨 읽었던 사람은 다산 정약용입니다. 선중시 묘지명에서 이벽에게 천주실의와 칠극을 빌려서 열심히 읽었다 이야기했고, 제가 저는 사실은 다산 전공자거든요. 다산 정약용을 공부하다가 요즘은 이제 천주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이 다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산의 글을 읽다 보니까 칠극에 대한 이야기가 자꾸 나와서 칠극을 읽어보니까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가 자꾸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칠극에 보면 어, 쉽게 옮기는 것으로는 쥐, 쥐만한 것이 없다. 잡으려고 해도 미꾸라지처럼 어, 잡으면 잡을수록 도망간다. 다산이 아들한테 준 글에 보면 재화를 감춰두는 것은 베풀어주는 것이 더 낫다. 단단히 잡으려 하면 할수록 빠져나가니 재화는 매, 메기와 같다. 이게 거의 같은 레토릭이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칠극에서 가져온 듯한 그런 그 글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칠극에서 즐거움은 괴로움의 씨앗, 괴로움은 즐거움의 씨앗이다. 지금 괴로워야 나중에 즐겁고 지금 즐거우면 나중에 괴롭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다산은 이거는 문집에도 없는 친필로 남은 서첩입니다. 즐거움은 비방의 빌미가 되고 괴로움은 기림의 근원이 된다. 기림은 나를 괴롭게 함을 통해 생겨나고 헐뜯음은 나를 즐겁게 함에서 어, 생겨난다. 이런 식의 이제 유사한 어법들이 자꾸 발생합니다. 이건 재밌는데 음란을 막는다는 칠극의 이야기 중에 한 사람이 동정의 몸을 간직했는데 쾌락을 떠올리면서 어, 진짜 좋을 것 같아 하고 이제 쾌락을 맛보고 나서는 잠깐 동안의 더러운 쾌락을 위해 내 죽을 때까지의 근심과 후회를 끼쳤구나.
동정이라는 몸과 이 짧은 쾌락과 바꾸다니, 아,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불교 승려한테 준, 제자한테 준 글입니다. 어떤 스님이 면벽하고 염불하다가 세간의 부부가 한 이불 덮고 자는 걸 생각하니 너무 즐거울 것 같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나 중노릇 안 해 하고 이제 파괴를 하려고 내려왔는데 길 우물가에서 웬 여자가 울고 통곡하는 걸 보고 왜 우냐고 그러니까 자기 남편하고 싸웠다는 거죠. 그래서 스님이 깜짝 놀라서 도로 산으로 올라왔다. 이것도 문집에 없는 글입니다. 친필로 남아있는 글이죠. 이런 이제 그 또 이것뿐 아니라 거의 어법과 어, 그 표현까지 거의 똑같은 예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국의 천주교회가 들어오기 전 천칠백팔십오 년보다 이십삼 년 전에도 이미 사도세자가 자기가 읽은 책 목록을 친필로 써놓은 것이 있는데 그 책 중에도 칠극이 이미 들어와서 읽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복은 이 칠극에 대해서 이게 저 자기 남인들이 성호의 어떤 잘못된 시그널을 받아들여 가지고 서학에 빠진 것을 통탄하면서 이것을 막으려고 했는 것인데요. 권철신은 주어사 강학회에서 칠죄종과 그에 반대되는 덕행을 극복함으로써 행실을 닦는 방법을 다룬 책을 자기들의 스터디에서 취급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게 바로 칠극이죠. 그래서 권철신에게 보낸 안정복의 편지에 보면 너희들 칠극 가지고 난리인데 이것은 사물잠의 하나의 풋노실 뿐이다. 가끔 뼈를 찌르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런 걸 읽으면 안 돼. 뭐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이제 칠극에 관한 담론들은 계속 이제 논란이 되고 쟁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서학과 직접 관련 없는 사람들의 문집 속에서도 이 칠극에서 가져온 이야기들이 굉장히 도처에 자꾸 나옵니다. 이용의 환하잠, 나로 돌아가자라는 이야기, 박지원의 그 유명한 눈뜬 도로 눈을 감아라라는 눈뜬 장님의 비유, 개미와 이의 비유, 이런 것들이 다 칠극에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노궁의 상해, 이런 것들이 보면 이분들도 그러니까 다 읽었던 거죠. 칠극을 다 읽었는데 신앙과 관계없이 읽었던 것입니다. 또 박해 시기에도 이 칠극은 십계와 함께 천주교 교리를 대표하는 가르침으로 인식되었고, 지난 이 주 전에 윤지충의 유골이, 유골이 발굴돼서 크게 이제 발칵 뒤집혔었는데요. 진산 사건으로 사형을 당했던 윤지충도 천주교도로서의 실행의 덕목은 십계와 칠극에 다 있다. 이것만 읽으면 끝난다. 이렇게 말했을 정도로 칠극은 중시되었고, 신유박해 이후에 토사방교문에서도 십계경과 칠극 가지고 이 난리를 치는데 이것은 마치 부적과 같은 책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칠극에 대해서 비판하고 칠극을 옹호하고 두둔하고 어 이제 했던 기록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제가 이제 문화유통 그 과정과 변이인데요. 어, 저는 이제 서학과의 접속, 유력한 접속 경로의 하나로, 하나로 칠극이란 책, 이것은 저는 천주실의보다 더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이 됩니다. 굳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광범위한 독자층을 확보하고 있었고 십계와 함께 천주교 신앙의 근간을 이루었던 책이니까 이 책에 대한 의미가 좀 더 심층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